아빠가 들려주는 데이터 시각화 Jeehyoung입니다. 오늘은 이상하게 인기가 많은 word cloud의 한 번 더 업그레이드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Word cloud는 이상하게 인기가 많아요. 제가 강의 때 word cloud 이야기 거의 잘 안 하거든요. 이렇게 아주 강조하고자 하는 차트가 아니에요. 근데 이상하게 하면 사람들이 이게 유난히 관심을 많이 갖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정보가 더 많은 것도 아닌데 뭔가 약간 새로운 거? 약간 신기하다? 이렇게 느껴서 그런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이 막대 차트에 또 보여준 정보가 없어요. 폰트 사이즈가 이제 결과적으로는 어떤 amount를 보여주는데, 폰트 사이즈는 있지만 글자가 숫자가 많아버리면 훨씬 더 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착시를 많이 줘요. 예를 들면 R과 파이썬이 둘 다 같은 크기다. 30, 30이다. 그러면 막대 차트는 30을 못 나타내는데, 이게 word cloud면 R은 글자가 작으니까 조금밖에 안 보이고 파이썬은 되게 크게 보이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많은 착시를 줄 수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인기가 많습니다. 근데 한 번 더 인기가 많은 일이 생겨버렸어요. 그 이야기 하겠습니다. Word cloud는 제가 R 데이터 시각화 1권에서 오래전이죠. 벌써 몇 년 전에 그 책에서 이미 소개를 했습니다. 그때 word cloud를 만드는 장치를 소개했고, 제가 만든 장치도 소개했고, 다른 사람 그 웹페이지가 있는데 다른 사람 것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롱 데이터가 있는데 단어가 있고 frequency 숫자가 있죠. 뭐 이 정도 되면 이거 그냥 막대 차트로 그려도 되잖아요. 막대 차트로 그리기엔 너무나 많은 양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10개만 보이게 돼 있고, 15개, 20개 하게 되면 이렇게 점점 많이 보일 수 있는데, 토탈 해보면 엄청나게 많은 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거는 막대 차트로 그리게 되면 사실 강조가 안 돼요. 제일 많은 거가 그냥 너무 가늘어지기 때문에 글자 하나 강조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많은 것 중에 제일 많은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는 word cloud가 도움이 되죠. 이렇게 해보면 이 롱 데이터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하나하나가 너무 글자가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막대 차트로 그리게 되면 오일이 said가 많기는 많지만 표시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많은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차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심플한 거고요. 보면 뭐 bigger가 센터가 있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러면 랜덤하게 막 이렇게 섞이게 됩니다. 잘 보시면 같은 사이즈의 것들은 대체로 같은 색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이 자잘한 것들은 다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요. 노란색은 좀 큰 거, 그 다음 것은 이 빨간색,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랜덤 컬러로 하게 되면 그것들이 막 섞이게 됩니다. 뭐 중구난방이에요. 색깔이 섞이게 되고, 아마 이렇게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랜덤 컬러가 아닌 경우에는 같은 색은 같은 어떤 크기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많이 보게 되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제 가로가 아무래도 우리가 보기에 편하죠. 근데 세로는 좀 보기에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세로를 한 30% 정도 만든 거고요. 만약에 더 보기 편하게 하려면 이걸 줄이면 가로가 훨씬 더 많아지죠.
근데 이제 좀 대부분 가로가 되고 가끔 세로가 있는 거고, 이게 너무 자료가 많으면 다 보기 힘들기 때문에 맥시멈 100개까지만 넣어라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100개 이상일 때 말인 거죠. 데이터가 100개 이상일 때 만들어집니다. 이 색깔도 약간씩 바꿀 수 있죠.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이건 다 과거에 제가 만들었던 도구에 이미 다 있던 기능들입니다. 자, grouped가 있는데요. 이거는 grouped가 있는 데이터여야 되겠죠. 예전에 데이터가 보면 이 데이터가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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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가 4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롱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 단어가 있고 그 frequency가 하나가 있지만, compare 같은 경우는 단어가 있고 그것이 2010년도에는 2011년도에는 12년, 13년도에는 각각의 frequency가 달라지겠죠. 이런 것도 그래프를 그리고 싶겠죠. 그러면 compare 하게 되면 이게 어울리는 그림은 grouped입니다. Grouped. Grouped를 하게 되면 각각의 4개가 되고 전체적으로 큰 것이 가운데 오지만 연도별로 약간 이제 그게 다른 거죠. 이게 어떤 배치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색깔을, 이때는 색깔이 이 각 그룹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2012년도 월드컵이 제일 많이 돼 있고 2011년도 있는 단어들은 제일 큰 단어들이 있는데 그들이 다 이렇게 좀 작은 거죠. 이렇게. 그래서 조금 이제 연도별, 그룹별로 경향도 좀 볼 수 있고 그렇습니다. 뭐 큰 것이 센터에 갈 수 있고 뭐 그러지 않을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머지 옵션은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만든 과거에 만든 거랑 똑같아요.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업데이트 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소개해 드렸고요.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건 바로 이겁니다. 이제는 자기 데이터를 넣을 때 한글 단어를 넣어도 한글 단어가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가 믿음, 소망, 사랑, 기쁨 이렇게 있을 때 이것이 이건 심플이죠. 네. 심플하게 되면 역시 이런 단어가 보여진다는 것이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거예요. 제가 사실 word cloud가 좀 인기가 있다는 거는 제가 진작 알았어요. 근데 제가 굳이 이걸 많이 쓸 필요가 없는데 라고 생각하고 업데이트를 계속 미뤘어요. 첫 번째 이유는 처음 게 워낙 잘 돼 있어가지고 더 할 게 없었던 것도 있고, 굳이 이거를 많이 쓰기를 권장하고 싶지 않아서인 것도 있고, 그리고 한글화 하겠다는 생각도 잘 안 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한글화 하는 걸 기능을 쓰면서 이제 word cloud도 마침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한 게 꽤 됐거든요. word cloud를 한글로 한 게. 근데 잊어버렸어요. 이걸 이제 보급하겠다는 생각이 좀 적어서 그런지 저희 무식이 그랬는지 몰라도 한동안 잊고 있다가 갑자기 어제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아, 이거 옛날에 광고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쓰시라고 제가 오늘 부랴부랴 갑자기 생각이 나서 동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주소는 제가 링크 달아 놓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영어든 한글이든 잘 써서 만드신 다음에 이 plot 다운로드 하신 거 아시죠? PDF나 SVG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옵션들은 다 똑같은 거니까요. 그걸 하시면 되겠고, 과거 주소에 있는 것들은 이제 한글은 안 되거든요. 다른 게는 다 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새 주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